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공기조화 냉동 2주차 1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주차 때 강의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난 1주차 때는 공기조화 냉동 한 학기에 어떤 내용으로 할 건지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앞부분 1장 부분에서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었는데 단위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고, 그 다음에 열에 대한 열과 관련된 주요 용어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1장의 나머지 부분이 이제 냉동과 관련된 열과 또 냉동과 관련된 몇 가지 주요 개념 또 정의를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열 전달의 세 가지 방식이 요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간략하게 다루고 복습하는 측면으로 생각해서 다뤄보고 2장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첫 번째 강의에서는 그 1장의 나머지 부분을 마무리하고 두 번째, 세 번째 강의에서는 이제 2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면 지금 1장에서 냉동과 관련된 기초이론, 단위 및 기본 용어에서 온도란 무엇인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섭씨, 또 화씨, 또 섭씨에 대한 절대 온도인 켈빈, 또 화씨에 대한 절대 온도인 랭킨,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섭씨와 화씨를 어떻게 상호 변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했었죠. 그래서 화씨는 섭씨에다가 섭씨 0도일 때 32도니까 32를 더하고 섭씨 100도일 때 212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100분의 180이 앞에 곱해지죠. 100등분이, 섭씨는 100등분, 화씨는 180등분이니까 그래서 여기 이런 관계 100분의 180 또는 5분의 9. 그래서 요거 하나만 잘 기억하면 섭씨 화씨 관계는 이해가 될 거고, 켈빈은 섭씨에다가 뭘 더하죠? 그냥 앞에 기울기는 똑같고, 그러니까 온도 차이는 같은 거고, 여기 Y절편에 해당하는 값만 얼마죠? 273.15를 더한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도 랭킨은 뭐예요? 도 랭킨은 여기 화씨에 대한 절대 온도라고 했어요. 그래서 더하기 460, 460이죠. 439, 460, 459, 460 정도 되죠. 460, 460, 460을 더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켈빈과 랭킨도 따져볼 수 있어요. 켈빈과 랭킨도 절대 온도는 어차피 0, 0인 그 값은 같으니까 켈빈과 랭킨은 비율만 100대 180. 그래서 랭킨은 켈빈에다가 간격만 다르니까 100분의 180, 5분의 9를 곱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이 네 가지 온도 시스템을 상호 변환하는 걸 다시 한번 복습을 했고요. 두 번째로 이제 온도에 대해서 했었고, 그리고 열에 대해서 살펴봤죠. 열, 그 다음에 열과 관련돼서 비열, 또 뭐가 있었습니까? 저장 능력, 열 저장 능력도 있었죠. 열 저장 능력을 우리가 열 용량이라고 했었죠. 열 용량, 열 용량, 열 용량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또 열 중에서 열을 이제 현열과 잠열로 나눠볼 수 있다 하는 얘기까지 했었어요. 했는데 다시 한번 기억을 해보면 <clears throat> 열은 온도차가 있으면 전달되는 어떤 양으로 정의를 해요. 그래서 사실은 그게 이제 현열과 관련된 정의가 되겠지. 온도차가 있으면 전달되는 거. 그래서 현열의 경우에는 이걸 Q라고 하면 M 그 다음에 CP 델타 T. 어떤 m kg의 물체가 비열 CP를 가지고 있을 때 온도가 델타 T만큼 올라가면 열이 Q만큼 가해진 거다, 들어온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잠열의 경우에는 상변환 또는 상변화 또는 상변환, 상변화가 일어나면서 온도는 올라가지 않지만 이제 상이 바뀌는 거죠. 예를 들어 100도씨 물이 100도씨 수증기로 바뀐다. 열을 흡수하면서 온도는 그대로 100도씨지만 액체 상태 물이 기체 상태로 바뀌는 거니까 여기서는 온도를 체크할 길이 없어요. 변하는 거는 질량에 대해서 상이 변해요. 그래서 그건 이제 two phase 관점에서 퀄리티라는 걸 쓰는데 열역학 시간에 이제 quality, mass quality 또는 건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상변환이 완전히 완료됐다고 치면, 그러니까 액체가 완전히 100% 기체로 바뀌었다고 치면 HFG 요게 이제 증발 잠열이죠. 증발의 경우에 증발 잠열 킬로그램당 증발 잠열 곱하기 킬로그램 이렇게 하면 이제 절대값 킬로줄이 나오겠죠. 잠열에 대한 킬로줄 또는 현열에 대한 킬로줄 이렇게. 그래서 현열은 온도 차이로, 잠열은 여기 증발 잠열 또는 만약에 융화열이면 융화 잠열, 승화이면 승화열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 그래서 잠열과 관련해서 몇 가지 종류의 잠열이 있었어요. 그래서 상이 변할 때 고체에서 액체로 바뀌면 뭡니까? 융해열. 얼음이 녹는다. 얼음이 융해한다. 그러면 융해 잠열, 융해열. 그 다음에 이제 물이 증기로 바뀐다. 그러면 증발열. 고체에서 바로 기체로 간다. 승화열. 물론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어요. 액체가 고체로 간다. 그러면 이제 뭡니까? 응고열이라고 하죠. 응고열. 그러나 값은 같겠죠. 방향만 다르고. 증발열 대신 응축열. 승화열은 그냥 승화열이라고 합니다. 승화열. 승화는 고체에서 기체 또는 기체에서 고체 다 우리말로는 승화열. 영어로는 뭐 좀 다르게 씁니다만 sublimation, desublimation 이렇게 구별합니다만 우리말로는 그냥 둘 다 승화열이라고 하고, 융해열, 응고열, 증발열, 응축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의 경우에 물, 즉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었다.
글씨가 잘 보이시려나? 예, 보일 수 있겠죠? 좀 더 크게 써야 되겠네. 얼음이 물로 되었다. 1기압에서. 그러면은 그때의 융해열 H solid fluid 이건 얼마입니까? 이것은 80kcal per 킬로그램이죠. 얼음 1kg이 0도씨 얼음 1kg이 0도씨 물로 바뀌려면 80kcal가 필요하다. 이게 얼음의 융해열 또는 물의 응고열입니다. 그래서 이걸 4.2 정도를 곱해줘서 킬로줄로 바꿔주면 대략 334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라고 했죠. 334, 80. 아마 중고등학교 때는 이거 80이라는 숫자를 암기했을 거예요. 킬로칼로리로. 그래서 그걸 이제 곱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증발열의 경우에 물이 증발해서 수증기가 되었다. 100도씨 1기압에서 수증기로 바뀌었다. 순전히 잠열 관점에서만 고려했을 때 그때 fluid가 가스로 또는 vapor로 HFG로 쓰기로 했었죠. HFG는 대략 540kcal. 조금 정확하게 하면 539 kcal per 킬로그램. 이것도 4.2 또는 4.186 정도를 곱하면 얼마입니까? 2257 kJ per 킬로그램. 그래서 제가 전에 아마 열역학 강의할 때 얼음 0도씨 얼음이 0도씨 수증기가 되려면 총 1kg의 얼음이 0도씨 얼음에서 100도씨 수증기까지 바뀌려면 가해야 될 열이 얼마냐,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러려면 우선 0도씨 얼음이 0도씨 물로 바뀌는데 334kJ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0도씨 물이 100도씨 물이 되려면 MCP 델타 T로 1kg 4.2 곱하기 100, 그래서 대략 4200 kJ이 또 필요하고, 그 다음에 100도씨 물이 100도씨 수증기로 바뀌려면 2257 필요하죠. 그래서 세 가지를 싹 더해야죠. 잠열, 그 다음에 현열, 또 마지막에 잠열, 세 가지를 다 해서 하면 되겠어요.
그런 식으로 다뤄보면 되겠고, 이제 승화는, 물에서 승화는 대기압에서는 잘 관찰이 안 되고 대기압에서 관찰되는 수준은 드라이 아이스라고 있죠. 드라이 아이스. 우리가 그 어떤 신선 식품을 이 스티로폴 박스에 넣어서 이게 이제 포장하잖아요. 포장할 때 거기 드라이 아이스를 넣죠. 그러면 그거는 이제 대기압 상태에서 승화, 고체에서 바로 기체로 승화하지 않고 증발하는 걸 융해하는 걸로 하면 거기 액체가 흥건히 적셔지니까 기분이 안 좋죠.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드라이 아이스를 쓰죠. 그래서 상온상압에서 승화가 발생하는 드라이 아이스. 물론 얼음도 압력을 굉장히 낮춰서 승화 상태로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러려면 또 이제 진공을 잡아야 되니까 별도의 비용이 들죠. 그래서 상온상압에서 이제 드라이 아이스를 많이 씁니다. 그렇게 해서 열과 관련된 얘기를 쭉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비열은 뭐예요? 비열은 물질의 성질인데 물질 1kg을 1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mkg을 델타 T만큼 올렸다 그러면 필요한 열량이 Q라고 하면 이게 비열의 정의입니다. 이식 자체예요. 이식 자체 현열. 현열식의 그 정의식에서 나온 것이 이제 비열이 되겠죠. 이렇게. 그랬을 때 이제 기체의 경우에는 등압 조건으로 했을 때의 비열과 정적 상태에서 측정한 비열이 가스 상태에서는 다르고 이게 서로 다르죠. 그래서 CP 가스 상태에서는 CP가 CV보다는 항상 크다. 대략 이상기체의 경우에 더하기 R 이상기체의 그 기체 상수만큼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기체의 경우에는 CP는 CV 더하기 R만큼, 그러나 액체와 고체의 경우에는 CP는 CV와 같다. 정압 조건이나 정적 조건이나 어차피 액체와 고체는 거의 가열할 때 체적 팽창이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작으니까 정압 조건이나 정적 조건이나 동일한 열량이 듭니다. 그래서 보통 그냥 액체나 고체에서는 MC 델타 T라고 하죠. MCP 델타 T라고 안 하고 MC 델타 T. 상관없어요. MCP 델타 T라고 해도 CP가 CV니까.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열 용량. 열 용량은 heat capacity인데 열 용량은 비열에다가 질량을 곱한 거다. 그래서 요 비열 열 용량은 여기 비열에 M, M 곱하기 C 이렇게 정의했어요. 우리가 전에는 열역학에서는 밀도 곱하기 비열을 열용량이라고 정의했는데 이 책에서는 이제 아예 질량 곱하기 비열로 정의했어요. 밀도 곱하기 질량으로 정의했을 때는 MC 나누기 볼륨이니까 볼륨당 열용량이 이거고, 이건 그냥 열용량, 이건 체적당 열용량. 비열은 그러면 비열은 킬로그램당 온도당 열, 이렇게 서로 비교해서 설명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책에서는 지금 열용량을 그냥 비열 곱하기 질량, 질량이 크면 열을 더 많이 간직한다. 비열이 크면 열을 더 많이 간직한다. 그래서 열을 저장하는 능력이죠. 열용량의 의미는 열 저장 능력. 여기까지 했었고요. 이제 지난 시간에 하지 않은 부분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냉동과 관련된 단어, 주요 용어가 이제 냉동 효과와 냉동 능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냉동 효과, 냉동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본 용어를 지금 하고 있죠. 기본 용어, 열, 열 용량, 열에서 현열과 잠열 얘기했고, 여기에 쭉 우리가 해서 지금 다섯 번째 냉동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면 냉동 효과와 냉동 능력. 냉동 효과는 refrigeration effect인데, refrigeration effect, small qE, evaporation, evaporation 증발기에서의 냉동 효과. 우리가 증기 압축식 그 냉동 사이클 뒤에 가서 설명하겠습니다. 냉매를 증발시키면서 이 방 안에 있는 공기를 차갑게 한다. 그렇게 본다면 그때 evaporation이 되면서 방 안의 공기를 빼앗는 그게 냉동 효과죠. 차갑게 하는 효과니까. 그 냉동 효과는 어떻게? 증발기 출구에서의 엔탈피 빼기 증발기 입구에서의 엔탈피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예. 증발하는 동안의 엔탈피 차이.
정확하게 포화 액체 상태에서 포화 증기 상태로 가면 이게 정확하게 이제 HFG가 될 것이고, 그게 이제 건도가 남아있는 상태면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증발기 입구와 출구가 정확하게 포화 상태에서 포화 상태로 가면은 정확하게 이 증발 잠열만큼의 냉동 효과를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일반화시키면 포화 상태가 아니고 약간 건도가 있는 상태에서 증발을 보통 하니까 이제 실제 값을 넣어서 차이 값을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단위는 이렇게 small letter로 쓰는, 소문자로 쓸 경우에는 킬로줄 per 킬로그램 단위가 되겠죠. 그래서 냉매가 증발기를 통과하면서 증발기 입구부터 출구까지 쭉 가면서 보통은 포화 액체 상태의 증발 시작점이 돼서 쭉 증발하면 이제 출구에서는 기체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포화액에 가깝고 이건 포화 증기에 가까울 텐데, 그 차이값, 그 엔탈피 차이값만큼의 냉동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냉동 효과라는 것은 냉매가 증발기를 통과하면서 냉매 1kg이 주위의 열을 빼앗는 그 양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냉동 능력, 냉동 효과는 보통 킬로줄 per 킬로그램, 즉 킬로그램당으로 많이 표시를 해요. 또는 뭐 킬로와트로 해도 되겠죠. 킬로와트. 아, 킬로와트가 아니지. 초로 나눠야 되니까 그냥 킬로줄 per 킬로그램. 이건 양이에요. 양. 열 전달량. 킬로그램당. 냉동 능력은 이제 시간이 개입이 돼요. 와트로 표현하는 거. 그래서 몇 킬로와트냐, 냉동 능력이. 즉 이건 킬로줄 per sec에 해당하는 거죠. 또는 이 냉동 쪽에서는 이 킬로와트 대신에 냉동톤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냉동톤 RT. 조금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냉동 능력을 설명해 보면 냉동 능력은 Q.E, 증발할 동안에 단위 시간 동안 빼앗은 열, 단위 시간이 여기 이제 들어가죠. 그래서 단위 시간 동안 증발기에서 열을 제거할 수 있는 총 능력이 되겠어요. 와트 단위죠. 킬로와트 단위 또는 RT 단위, 또 킬로칼로리 단위, 다양한 단위를 쓰는데 SI 단위로 하면 당연히 킬로와트 단위를 많이 쓸 거고요. 또 이걸 킬로줄 per sec로 표현해도 되겠고, 또 킬로칼로리도 많이 써요. 킬로칼로리. 현장에서는 SI 단위 말고 킬로칼로리 단위를 많이 쓰고요. 초보다는 hour, kilocalorie per hour라는 단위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아예 얼음 1kg이 얼음 1kg을 이제 0도씨 물을 0도씨 얼음으로 만드는 능력 또는 0도씨 얼음이 0도씨 물로 바뀌는 능력이라고 해서 refrigeration ton RT라는 단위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1RT는 1RT refrigeration ton이니까 냉동톤인데 냉동톤, 냉동톤, refrigeration ton 킬로와트하고 같은 거예요. 이제 환산 계수만 곱해주면 되죠. refrigeration ton. 톤이 뭐예요? 톤 1톤. 얼음 1톤. 얼음 1000kg. 얼음 1000kg의 냉동 능력이에요. 1RT는. 얼음의 능력. 얼음 1톤이 냉동시킬 수 있는 능력. 정확하게 하면 0도씨 얼음이 0도씨 물로 바뀌면서 열을 빼앗죠. 그러면서 얼음 가지고 이제 냉동을 시키니까 또는 냉장을 시킨다고 하면 과거에는 이제 거의 얼음 갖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통적으로 RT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러면 우리는 1RT가 몇 킬로와트냐를 알고 있어야 돼요. 또는 1와트가 몇 킬로칼로리 per sec 또는 킬로칼로리 per hour냐 이걸 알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1RT는 정의가 1톤, 얼음 1톤, 그러니까 1000kg이 얼음이 물로 바뀌는데 드는 에너지니까 뭐예요? 여기 잠열이 곱해져야지. 즉 지금 상변화가 일어나는 거니까 M 곱하기 H solid fluid, solid fluid 이렇게 융해열, 얼음의 융해열과 얼음 이렇게 곱해줘야 되니까 얼음 1톤 곱하기 얼음의 융해열 얼마예요? 얼음의 융해열이 80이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값은 우리 책에 79.68 kJ per 킬로그램. 얼음 1kg이 녹으면서 물로 바뀌면 80kJ의 열을 흡수하잖아요. 그래서 요게 곱해지면 되겠지. 근데 여기 이걸로만 정의한 게 아니고 하루에 얼음 1톤이 하루에 녹으면서 냉동시키는 그 능력, 그걸로 정해요. 그러니까 여기 하루를 이제 곱해줘야 돼. 하루로 나눠줘야 되겠지. 하루로 나눠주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나누기 하루 24시간, 24시간 이렇게 아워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킬로줄 없어지고 여기 킬로칼로리였죠? 킬로칼로리 80킬로칼로리니까 그러면 80 나누기 24인가요? 80 나누기 24 곱하기 1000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3320 킬로칼로리 per hour가 나옵니다. 1RT는 3320 킬로칼로리 per hour. 이거를 우리 SI 단위로 바꾸면은 킬로와트로 바꾸고 이걸 3600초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3.86 킬로와트, 3.86 킬로와트. 요게 1RT입니다. 1RT. 1RT. 1 냉동톤은 시간당 3320 킬로칼로리의 그 냉동 능력을 가진 거예요. 또는 초당 3.86 킬로줄. 그래서 앞으로는 이걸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장에 가면은 어떤 그 냉동 시스템의 능력이 얼마냐, 냉동 능력이 얼마냐, 2RT짜리다, 5RT짜리다. 가정용 에어컨의 그 에어컨의 능력이 얼마냐, 뭐 5RT다. 30평 아파트에는 2RT를 넣어라, 5RT를 넣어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1RT는 3.86kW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미국 냉동톤이 있는데, 이건 지금 우리 한국이나 일본, 한국에서 많이 쓰는 냉동톤이고, 미국에서는 미국 RT는 좀 달라요. 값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이걸 구별하기 위해서 USRT라고 하면 USRT는 여기서 1톤이 정확한 1톤이 아니고 1000kg 대신에 이제 2000파운드를 써요. 2000파운드. 대략 1톤이긴 한데 정확하게는 1000kg이 아니고 900, 뭐 한 908kg쯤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2000파운드.
정확한 1톤이 아닌 거지. 정확한 1000kg가 아니고 대략 내가 해보니까 계산해보니까 907점 얼마인데 대략 907점 얼마인데 그 킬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좀 양이 작아졌죠? 여기서는 1000으로 잡았는데 1000kg인데 여기서는 907로 하니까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똑같이 계산을 하는 거지. 요거에 대한 RT로 계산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나머지는 똑같고 이걸로 해서 M 게다가 H, F, G 이렇게 해서 놓고 계산하면 요거에 1000분의 907 정도 나와요. 그래서 값이 3024, 3024 킬로 칼로리 per hour 또는 3.52 킬로와트다. 여기 3.8인데 3.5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앞으로 USRT가 나오면 그냥 RT의 한 90% 수준이다. 그렇게만 이해하시고 우리 되게 이걸 많이 쓰니까요. 그냥 RT를 많이 쓰니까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1장의 기초이론의 단위 및 기본 용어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조금 쉬었다가 요 1장의 2절이 하나 남아있는데 열 전달이죠. 열 전달. 그래서 이거 그냥 넘어갈까 했는데 이 교과서에 이제 예제 문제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전도대류 복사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예제 문제를 좀 다뤄보도록 하고, 특히 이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게 작년에 여러분들이 열전달 시간에 배웠던 그 표기법하고 이 책에서 표기법이 좀 다르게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헷갈리기 쉬운데, 그래서 저는 그냥 해오던 대로 강의를 할 거고 여러분들도 그래야 이해가 좋을 거니까 다만 책에 있는 것을 좀 고쳐가면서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